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혁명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에코플라스틱 되겠습니다. 자, 에코플라스틱 지금 위쪽으로 어마어마하게 한번 올라줬다가 밑바닥 제가 말씀드린 지지라인 정확하게 붙잡고 다시 한번 이 전고점까지 try 해준 다음에 이렇게 60선, 60선 받아주고 지지 받아주고 있는 모습인데요. 자, 너무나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 자, 이제 유상증자 확정가액도 발표가 됐습니다. 자, 얼마나 나왔습니까? 3,500원, 3,500원 라인으로 결정이 됐기 때문에 요 라인대로 지금 추가 상장 나오게 될 것이고, 따라서 당분간은 조금 이런 추가적인 차익 실현 물량이 밑으로 나오면서 최근에 처음 시세가 시작됐던 이러한 구간, 요러한 구간 밑에까지 한번 다시 한번 열려있다 라고 보여지겠는데요. 자, 에코플라스틱 제가 올라간 다음에 반드시 눌렸을 때 잡아가면 우리에게 큰 시세 한번 줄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고, 이러한 파동 제가 말씀드렸죠. 자, 얼마 먹었습니까? 무려 30% 수익 가져갈 수 있었다. 그죠? 제가 항상 고점에 따라붙지 말고, 자, 저점에 분명히 눌려주면 기회가 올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고, 제가 대응전략집에 라인들도 전부 다 말씀드렸어요. 그죠? 그런데 고점에 물려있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고, 아무리 제가 말씀드려도 또 추격 매수 하시는 분도 계실 테니까 차트 분석이라든가 앞으로 수급 분석 어떻게 될지까지 전부 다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코플라스틱 먼저 한번 주봉 차트 먼저 보실게요. 자, 주봉 차트 보시면 더욱더 모습 확실하게 보실 수가 있을 텐데, 제가 그렇게 말씀드린 이유가 다 이런 곳에 있다는 거죠. 요 구간대는 세력이 매집해가지고 올린 구간이에요. 이런 구간을 밑으로 깬 다음에 다시 한번 올려주고 거기에 거래대금까지 붙였다. 그렇다면 눌려주면 너무나 좋은 매수 찬스, 다시 한번 슈팅 노리면서 추가적인 반등 노릴 수 있다는 거죠. 자, 월봉 차트 같이 보실게요. 월봉 차트 보시면 아직 전체적인 큰 추세상은 아직도 상승세입니다. 아직도 상승세고, 자, 하지만 요렇게 이러한 구간에 매물대 있는데 당연히 찍고 바로 올라가주는 모습 보여지고 있죠. 아직 하단 매물대, 하단 박스권에 오지도 않았어요. 상단 박스권에서 계속 놀고 있고, 자, 에코플라스틱 어떤 회사입니까? 기본적으로 차량 범퍼, 현대 차량 범퍼에 대해서 독점 공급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더군다나 전기차 때문에 더욱더 중요해질 경량화에 있어서 얘기만 나온다고 하면 에코플라스틱 계속해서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는데요. 그리고 무엇보다 세력의 끼가 너무나도 좋아요. 너무나 좋고 뉴스 하나에 잘 움직이고 수급도 굉장히 잘 붙습니다. 그래서 눌려만 준다면 지금 자리는 괜찮은 자리다 라고 말씀드려볼게요. 일봉상 그럼 조금 더 구체적으로 알아봐야겠는데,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한번 드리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수급 분석도 같이 들어가 볼게요. 네, 벌써 11월입니다. 자, 제가 그래서 특별한 선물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제 가을도 거의 다 가고 겨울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제 슬슬 옷장에서 패딩을 준비하고 전기장판이며 겨울날 준비를 해야겠는데요. 자, 지금 최근에 연이은 폭락장, 차가워진 날씨만큼이나 마음들도 많이 지치셨을 겁니다. 어느 정도 하락은 예상했지만 이 정도일 줄은 몰랐다는 거죠. 이제 곧 한 해도 끝나가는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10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잘 거두시면서 자신만의 기준이 확고하신 분들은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하시면 되시고요. 하지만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어떠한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에코프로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꼭 가져가시기 바랄게요. 제가 10월 달에 추천드린 종목, 어마어마한 하락장 속에서도 결국은 한 달 만에 70%가 넘는 초급등 결국은 보여줬죠. 이렇게 준비된 주식은요, 날아갈 수밖에 없다는 거. 자, 종목을 말씀드리면서 뜬구름 잡으면 안 되겠죠. 제가 말씀드린 종목, 상승 모멘텀 재료 전부 다 준비되어 있고요. 특히나 세력 물량이 매집 중인 게 너무나도 잘 보이고 있어요. 12 물량 쪽으로요. 그리고 외인 기관 수급도 동시에 보여지고 있는데 귀신같이 외인 쪽에서 냄새를 맡고 같이 계속해서 매집해주고 있습니다. 10월 중순 말부터 지금 바닥권 상승 시그널 바로 포착했고요. 11월달 상승 재료는 일정만 최소 무려 5개 이상 예정되어 있다는 거, 추가적인 계약에 정부 정책 관련된 호재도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을 한번 보시면요. 저점에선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매집 후에 폭발적인 시세 분출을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전에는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게 특징인데요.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전혀 매집하지 않는 것은 아니죠. 오리가 물밑에서 물장구를 열심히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거죠. 금양 같은 경우도요. 저점 구간에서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매집한 이후에 결국은 3000%가 넘는 30배가 넘는 상승 보여주고 있었죠. 하지만 이것 또한 CB 실탄 확보 후에 재료에다가 성장성 있는 모멘텀 같이 붙어주니까 폭발적인 시세 분출된 것인데요. 동운아나텍도 마찬가지 저점 매집 구간에서 소리 소문 없이 모아온 이후에 무려 500% 5배가 넘는 어마어마한 상승 보여줬고요. 리튬 포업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 구간대는 위아래로 흔들면서 거래량 없이 조금 조금씩 물량을 매집해 오다가 결국은 700%가 넘는 어마어마한 초급등 보여줬었죠. 역시나 저점 구간 매집, 하지만 그전에는 전혀 눈에 띄지가 않는다는 거죠. 자, 11월 달에 이 종목 한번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 대략 180%, 그리고 자본금 200억, 자본총계 400억, 10월달 바닥권 상승 시그널 바로 포착했고요. 시총이 낮은 소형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상승 계속해서 준비하고 있고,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무려 5개 이상 준비되어 있다는 거, 추가 계약 및 정부 정책까지 전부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사실 몇 달 전부터 계속 보고 있었는데, 자, 이제부터 바닥권 시그널이 왔기 때문에 11월달 이제 정말 기회가 왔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11월달 최소 2배 이상, 자, 주도 테마 전부 다 확인되어 있고요. 자, 정책주 그리고 정치 테마 같이 엮이면서 12 물량 수급이 무엇보다 확실하다는 거죠. 이러한 대박 종목, 딱 한 종목 하락장 속에서 바닥을 잡고 다시 반등장을 기대하고는 있지만 11월도 쉽진 않을 겁니다. 이런 때일수록 정부 정책, 주도 테마, 주도주로 돈이 쏠린다는 거 전부 알고 계시죠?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차트 전부 돌려가면서 제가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서 연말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싹 다 바꾸실 수 있도록 꼭 매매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종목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자, 010-7625-3168로 급등이라고 문자 주시면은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로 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7625-3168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셨죠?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종목 다 받아보시고 만약에 어떻게 대응할지 잘 모르겠다, 일정도 좀 궁금하다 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일정이라고 적어서 문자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좋은 종목 드리니까 자, 이렇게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계세요. 저 같은 경우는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신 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신다면 그것으로 정말 만족하니까 꼭 부탁드릴게요. 대신에 돈 많이 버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고 제가 채널이 크면은 여러분들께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이 종목으로 갑작스러운 하락장에 푸근하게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일봉상 보시면은 자, 이렇게 바닥권 3,500원 선부터 바로 한번 위쪽으로 올라준 모습 보이시죠? 자, 유중 물량을 기본적으로 처리해 주기 위해서 한번 펌핑 시켜 놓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 지금 밑에 보시면 갈색선 보이시죠? 요게 1년선입니다. 1년선과 6개월선 서서히 이동평균선이 맞아 떨어지고 있어요. 그죠? 이러한 구간들 다시 지지 받아줬는데 때마침 일목균형표 구름대도 벗어나고 있다. 그렇다면 내년 24년에 새로운 추세를 위해서 준비하고 있다라고 보여지거든요. 우리가 이런 부분들 분명히 계속 지켜보셔야 되는데, 왜냐하면 현대차 차트를 보시면 조금 더 업황을 좀 자세하게 아실 수가 있을 텐데, 자, 2020년도에 이렇게 어마어마한 상승 한번 주고 나서부터 밑으로 쭉 가라앉았죠. 가라앉아 주고 나서 바닥 잡아주고 역헤드앤숄더 모양 받아주면서 지지 잡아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렇다면 여기에 관련된 매물대 소화가 충분히 된다면 자, 다시 한번 날아갈 수 있는 준비를 분명히 할 것이다 라고 보여지고 있고, 이러한 모습들은 에코플라스틱에도 같이 마찬가지로 보실 수가 있겠는데, 에코플라스틱 같은 특히나 소부장 쪽으로 해가지고 부품주로 이번에 좀 많이 올랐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한번 같이 눌려주었으나 현대차 같이 부품 얘기 나오면서 개발 소식 들려볼 때 같이 펌핑시킬 수 있다. 왜? 돈 들어온 지 얼마 안 됐으니까요. 그죠? 그리고 온나라 오랜 기간 뚫지 못했던 박스권을 뚫어줬다. 그렇게 되면 이러한 구간을 어떻게든 지켜주고 나서 반등 노려줄 구간이다 라고 하는 거죠. 자, 수급도 같이 보시겠습니다. 수급 보시면요. 자, 이렇게 개인 쪽에서 미친 듯이 계속 사 모으고 있다. 너무나 좋은 구간이기 때문에 그렇겠죠. 그리고 외인 기관 금투 쪽에서는 전부 다 팔고 있어요. 그리고 기타 법인 쪽에서는 또 들어오고 있죠. 자, 이러한 수급을 보고 어떻게 해석할 수가 있을 것이냐. 기본적으로 에코플라스틱 제가 말씀드린 대로 세력주의 느낌이 굉장히 강합니다. 세력주의 그렇기 때문에 이런 개인 창구를 이용해서 세력이 지금 매집 중이다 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이때다 싶어가지고 기관하고 외인 쪽에서는 다 팔아 제끼고 있죠. 하지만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러한 구간들은 매도의 구간이라기보단 조금 조금씩 물량 모으면서 진행해야 될 그런 구간들이에요. 하지만 기관이 조금 매도세가 나온 거 아무래도 유증의 물량이 조금 부담된 것이 아닌가 싶기 때문에 밑바닥에서 다시 외인 기관들이 언제 매수세 들어오는지 지켜봐야 될 텐데, 제가 그런 라인들 전부 다 말씀드리잖아요. 자, 너무나 끼가 좋다고 해서 무조건 따라 들어가면 된다, 안 된다? 절대로 안 된다. 자, 보시면 올라갈 때 시원하게 올라가지만 뺄 때도 시원하게 뺍니다. 다시 올라갈 때 빼고 올라갈 때 오르고 시원하게 빼고. 자, 이거 얼마 안 돼 보이지만 마이너스 20%거든요. 마이너스 20%, 마이너스 20% 두 번 맞으면 계좌 마이너스 40% 바로 깡통 난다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는 철저하게 눌렸을 때 눌림목을 잘 공략해야겠는데, 제가 그런 자리들, 그런 위치들 전부 싹 다 분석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다 싹 다 적어놨습니다. 기본적으로 세력의 끼, 평단가, 그리고 매수가, 매도가 정확한 가격으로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어딜 찾아보셔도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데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에 대응하여 내 평단가 그리고 거기에 따른 시나리오 대응만 하신다면 100% 수익 나신다고 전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받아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구독자분들께는 제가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는 거는 잊지 마시고요. 아셨죠? 자, 외부 유출하지 마시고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010-7625-3168로 종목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대응 자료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그리고 여기에 대한 대응 시나리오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제가 비공개 텔레그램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지금 500명 정도 계시는데 초대 링크 드리면은 바로 들어오실 수 있거든요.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같이 대응하시고 매매해 보신다면 주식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 그리고 내가 수익 나는 방법에 대해서 보다 현실적으로 실질적으로 배우시면서 같이 돈 버실 수 있을 겁니다. 아셨죠? 자, 텔레그램 링크 받으시는 방법 010-7625-3168로 참여란 말 같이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같이 초대 링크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 그리고 초대 링크 텔레그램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대응 잘하셔서 전부 수익 나시기 바라겠습니다. 혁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